야, 집중! 그때 때까지 힘내.
힘든데 어떻게 힘을 내요? 이 법을 보여주세요. 내 몸에 홀딱.
카페인 대신 뚝딱.
나를 위한 건강한 비타민C. 어이.
어디 갔지? 쭉 어디가? 이슬은 깨끗하게 왔다가 깨끗하게 사라지네. 참이슬. 이슬.
걔 누구냐? 돌아온 개냐? 개냐? 게살가득 크랩케이크의 풍미 살려서 돌아왔다. 붉은 대게의 와퍼. 왕의 맛이 버거킹.
가족들 피로는 어떻게 풀어줘? 피로? 요샌 에너지까지 챙겨.
임팩타민, 필수 비타민 D 8종으로 피로는 없애고 에너지는 만드니까 비타민 D의 더블 임팩, 임팩타민.
한남기도 있네. 제가 타지?
일상이 무료해? 무료로 즐겨봐. 금융이 복잡해? 손쉽게 해결해. 올캔두잇 오른뱅크. 비맥스 메타.
가장 평범했지만 가장 빛났던 순간들. 이 한 잔을 마시며 그 일상을 다시 기다려봅니다. 백신 모카골드.
이거.
우와. 세상 달라졌다. 아반떼. 정수기 관리를 위해 우리가 해왔던 것들.
와. 쿠쿠는 이렇게 받아서 셀프 케어하면 되는데 방문 관리 필요 없는 쿠쿠 인스케어.
밥심으로 버티고 김치 없이 못 사는 나라. 뼛속까지 한국인? 아니, 장속까지 한국인이어야죠. 100% 한국산 유산균의 힘. 세계에서 인정받는 우리나라 유산균. 듀오락.
장모님, 애 보시느라 고생이신데.
효도를 보내주게.
네, 요즘 많이 힘드시는데.
인생을 바꾸고 의료 과정을 시작해보세요. 해보세요. 세라젬.
금메달 따실 때 프로스펙스 신으신 거죠? 아, 그럼. 당연하죠. 요즘엔 그냥 잘 됐으면 좋겠어요. 대한민국이 프로스펙스도. 대한민국 오리지널 프로스펙스. 싱그러운 친구 칠성사이다. 이런 청량함은 처음이야. 칠성사이다.
대한민국을 움직이는 테라의 청정 폭풍 소다. 강력한 리얼 탄산 100%.
이 맛이 청정나라다.
테라.
명륜 진사갈비에서는 정이 넘쳐납니다. 푸짐한 정이 있고 정직한 정이 있고 건강한 정이 있습니다. 이렇게 정이 많기에 무한정입니다. 무한진심 명륜 진사갈비.
가족의 건강처럼 중요한 것은 없으니까. 바디프렌드로 가족의 건강을 지켜주세요. 10년 더 건강하게 바디프렌드. BTS in 바디프렌드.
여긴 디오스가 있습니다. 오늘 날씨 어때?
오늘 날씨는 맑습니다.
디오스니까 날씨를 알려주고
바바람 태풍해줘.
말도 잘 듣습니다. 두드리면 반갑게 맞아주고 게다가 완전 디오스답게.
Hi LG, 문 열어줘.
매너까지 완벽합니다. 이런 게 바로 디오스 라이프죠.
1등답게 디오스가 새로움의 오픈. LG 디오스 얼음 정수기 냉장고.
이어서 네모 세모가 방송됩니다.
당신이 잠든 사이에 스르르 가격은 내려갑니다. 품질은 그대로, 가격은 아래로. 이제 온라인에서도 이케아. 대한민국을 움직이는 테라의 청정 폭풍 쏘. 강력한 리얼 탄산 100%.
이 맛이 청정라거다.
테라.
선수들의 밀당 승부가 시작된다. 실전 연애 코미디 작업의 정석! 손예진, 손일욱 주연의 영화 작업의 정석이 연극으로 태어났다. 외로운 솔로들과 연인들을 위한 실전 연애 지침서, 자체 발광 작업용과 섹스 청순 작업용, 그리고 뒤집어지게 웃기는 멀티까지. 100만 관객이 선택한 심쿵 러프, 그저 말좀 선택하면 작업의 정석! 본 공연은 KNN 주최로 2020년 4월 30일부터 7월 12일까지 BNK 부산은행 좋은극장 1관에서 펼쳐집니다.
오늘은요, 특별히 무려 2100년대 유물을 소개시켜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부터 전문가의 감정 시작하겠습니다. 최종 감정가를 공개해 주세요.
이것은 플라스틱이라는 소재로 만들어져 500년이 지나도 죽지 않기 때문에 2100년대에 사라졌습니다. 지금 또 산성이 악영향을 미치고 있어서 처리 비용을 고민하여 마이너스 1,500만 원을 책정하였습니다.
풍요로운 바다, 맛있는 바다, 짜릿한 바다, 아름다운 바다, 그리고 함께 지켜갈 내일의 바다. 바다를 사랑합니다.
안전하고 풍요로운 바다를 만들어 어업인과 국민 모두에게 더 큰 행복을 안겨드려야 합니다.
이 캠페인은 바다사랑, 고객사랑, 수협과 함께합니다.
아름다운 경관, 상쾌한 바람, 아름다운 자연과 함께하고 싶다면 이것만은 꼭 지켜주세요. 발생한 쓰레기는 집으로, 다녀간 흔적은 남기지 마세요. 자연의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보존하세요.
친환경 넘어 필 환경시대, 환경을 보호하고 지키는 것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이 캠페인은 필환경 시대를 선도하는 기업 아웃도어 트랙스타와 함께합니다.
대한민국 문화수도를 꿈꾸는 부산 경남. 건강한 문화예술 콘텐츠로 부산과 경남이 더욱 행복해집니다. 다양한 문화예술을 보고 느끼고 경험할 수 있는 기회의 장을 만듭니다. 건강한 문화예술 콘텐츠의 활성화를 꿈꾸는 사람들. 당신의 평범한 일상에 기분 좋은 변화를 선물합니다. 당신 곁에 친구, 당신 곁에 문화 속 지킴이, K프렌즈와 함께하세요.
우리가 한우를 선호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단백질 풍부, 비타민 A, B1, B2를 다량 함유하고 있어 면역력 향상에 효과적이고 필수 아미노산의 함량도 높아 성장기 어린이에게 꼭 필요한 영양소가 충분합니다.
HACCP 인증된 도축장과 축산물 가공센터를 한 곳에서 운영함으로써 유해 물질을 사전에 차단하고 쇠고기 이력 시스템을 철저하게 적용하고 있습니다.
담백하고 진한 풍미, 부드러운 육질로 세계인들의 마음까지 사로잡은 한우. 맛과 위생, 신선도까지 놓칠 수 없는 귀한 먹거리입니다. 이 캠페인은 김해축산농협 천하일품 한우와 함께합니다. 이젠 따로 모아 버려주세요. 왜 분리배출해야 할까요? 골판지는 이물질을 제거하고 투명 페트병은 깨끗한 상태로 분리배출하면 재활용률은 높이고 수입량은 줄일 수 있습니다. 투명 페트병은 깨끗이 비우고 라벨은 떼고 찌그러뜨린 뒤 수거함으로. 골판지 상자는 스티커와 테이프는 떼고 접은 뒤 배출. 한 번 더 분리하면 소중한 우리 자원이 건강하게 쓰일 수 있습니다. 이 캠페인은 부산광역시가 함께합니다.
청만행웅. 마을 어르신들을 위해 한 땀 한 땀 마스크를 직접 만들었습니다. 누군가는 음식을 나누고 임대료를 깎아주며 따뜻한 마음을 나누고 있습니다. 무서운 바이러스는 아직도 기세등등하지만 우리에겐 위기에서 꽃핀 함께라는 희망 백신이 있습니다. 긴장의 끈을 놓지 말고 함께 끝까지 이겨냅시다. 힘내라 대한민국! 이 캠페인은 창원시, 김해시가 함께합니다.
정조선은 정종수에게 그 충성이 무엇을 위한 충성이었는가, 백성, 민이 어떻게 하는가 하는 것이 중요하다. 왕이 어리석을 수도 있고 심지어는 유치관일 수도 있는데 그 피해를 백성들이 모두 떠안게 된다면.
사랑해요, KNN.